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8월 21일 목요일입니다. 한 주의 끝자락으로 향해 가는 시점에서 오늘도 어김없이 임원 및 주요 주주들의 장내 매수 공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임원과 주요 주주들의 매수 공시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기업 내부 사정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자기 돈을 들여 직접 주식을 매수한다는 것은 회사의 미래 가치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런 공시를 꾸준히 살펴보는 것은 투자자 여러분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하루 동안 확인된 장내 매수는 총 13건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종목별로 살펴보겠습니다. SC엔지니어링. SC엔지니어링은 플랜트 건설과 엔지니어링 사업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환경에너지 분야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성장해온 회사죠. 사내이사 김기웅이 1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256원, 매수 금액은 약 1,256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26만 주, 지분율은 0.68%입니다. CJENM. CJENM은 방송, 영화, 드라마, 음악, 공연까지 아우르는 종합 콘텐츠 기업입니다. TVN, OCN 같은 채널 운영뿐 아니라 K콘텐츠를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하는 중심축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비등기 임원인 정종환 경영 리더가 3,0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74,600원, 금액은 약 2억 2,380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만 5천 주, 지분율은 0.07%입니다. 휴비츠. 휴비츠는 안과 진단 장비와 안광학 제품을 전문으로 하는 의료기기 기업입니다. 특히 안과용 자동굴절 검사기, 렌즈미터, 각막 두께 측정기 같은 장비에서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까지 진출해 있습니다. 오늘은 무려 6명의 임원이 동시에 매수를 했습니다. 김성식 상무가 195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8,801원, 금액은 약 1,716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만 1천 주, 지분율은 0.09%입니다. 김종준 상무가 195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8,796원, 금액은 약 1,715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만 1천 주, 지분율은 0.09%입니다. 박인권 상무가 1,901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8,797원, 금액은 약 1,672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만 1천 주, 지분율은 0.09%입니다. 손진욱 상무가 1,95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8,804원, 금액은 약 1,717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만 1천 주, 지분율은 0.09%입니다. 이원준 전무가 1,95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8,821원, 금액은 약 1,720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만 1천 주, 지분율은 0.09%입니다.
홍정화 상무가 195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8,798원, 금액은 약 1,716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만 1천 주, 지분율은 0.09%입니다. 이처럼 여러 임원이 동시에 매수에 참여하는 경우 회사 내부적으로 향후 성장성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곤 합니다. 미원홀딩스. 미원홀딩스는 미원그룹의 지주사로 계열사 관리와 신규 투자 사업을 담당하는 회사입니다. 대표이사 김정돈이 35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71,500원, 금액은 약 2,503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25만 4천 주, 지분율은 10.96%입니다. 세니젠은 생명공학 분야 연구개발을 기반으로 바이오 의약품 기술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특히 천연물 신약과 건강기능식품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죠. 대표이사 박정웅이 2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2,619원, 금액은 약 5,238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210만 8천 주, 지분율은 29.16%입니다. 벨로프는 온라인 게임 개발과 퍼블리싱을 전문으로 하는 IT 기업입니다. 국내외 다양한 게임 퍼블리싱으로 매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대표이사 신재명이 1만 6천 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599원, 금액은 약 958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176만 주, 지분율은 23.13%입니다. VC는 골프 거리 측정기와 ICT 기기를 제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골프 시장에서 브랜드 인지도를 꾸준히 높여가고 있습니다. 대표이사 김준호가 4,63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3,600원, 금액은 약 1,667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216만 주, 지분율은 29.58%입니다. 에스켐은 2014년 설립된 유기소재 합성 전문 기업으로 OLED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2차전지 전해액 첨가제, 헬스케어 진단 시약 및 약품 중간체를 생산합니다. 사외이사 박진균이 2,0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5,359원, 금액은 약 1,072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6,000주, 지분율은 0.08%입니다. 오늘 확인된 장내 매수 공시는 총 13건이었습니다. 특징적으로 휴비츠처럼 여러 임원이 같은 날 동시에 매수를 진행한 사례가 있었고, 또 세니젠, 벨로프, VC처럼 10% 이상 주요 주주이자 경영진이 직접 매수에 나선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는 책임 경영과 회사 성장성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라 한 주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시점입니다. 내일은 금요일이죠. 이번 한 주 여러분은 어떤 투자 경험을 하셨는지 스스로 돌아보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전자공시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신중하게 투자하시길 바라며 성공 투자하세요.